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쓰실 때 많은 경우 신앙의 일막으로 주님 순종하고 잘하면 그의 성격이 좀 온유하든지 이삭처럼 좀 그렇게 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냥 형통과 평안으로 해가지고 끝나는 인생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 새로운 신앙의 차원을 올리려고 새로운 걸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는가? 반드시 신앙의 챕터 2, 제2막에서 하나님이 다루시는 원리가 있어요. 그 원리가 뭐냐면 사람의 부패한 본성이 있다는 것이. 그 사람의 부패한 본성은 뭐냐면 아담의 모든 자손들은 형통하고 평안하고 잘되고 모든 것이 순적하게 굴러가면요, 그 자기가 누리는 형통과 평안함과 좋은 환경을 하나님이 안 도와주셔도 자기 힘으로 그것을 유지하려고 하는 독특하고 부패한 본성이 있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안 그런 것처럼 저를 딱 쳐다보시는데 우리에게 이런 속성이 있어요. 다시 얘기합니다. 모든 것이 형통하고 잘되고 다 완벽하게 잘 이루어져 있으면 사람의 부패한 본성은 뭐냐면요, 그 귀하고 잘 누리는 것들을 누가 좀 옆에 안 건드려도, 누가 좀 안 도와줘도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실력만으로 그것을 유지하려고 하는 독특한 본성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하나님 편에서 볼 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의 입장에서 보면 망하는 길이에요. 이것은 참으로 참으로 영적으로 보면 너무나 이거는 슬픈 일이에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starting well을 잘하지만, 시작은 잘하지만 finishing well, 끝이 좋지 않아요. 여러분, 그런 차원에서 욥은 훌륭한 사람이에요. 욥은 당대의 의인이고 그가 재물과 자녀들과 모든 것이 완벽하고 좋았어요. 그럴 때도 욥은 자기 자신을 조심조심 해가지고 욥기 1장에 보면 자기 자녀들이 혹시 마음으로라도 하나님께 범죄할까 걱정해서 하나님께 제단 쌓고 늘 주님 앞에 부복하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우리가 좀 삶의 풍랑이 있고 많은 가정들이 있습니다만은, 또 어떤 분들은 형통과 평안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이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그야말로 우리 입장에서는 여호와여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도와줄 자가 주님밖에 없다고 그렇게 메어들리는 집중력을 평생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신적 개입의 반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